좀 저의 긴장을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푸른밤 하면서 제일 먼저 친해진 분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뭐랄까 막대할 수 있는 그런 게스트분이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고영배 씨인데요. 제가 이분 때문에 참 콘서트도 보러 가고 재밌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완전체로 이분들을 소개하게 됐습니다. 밴드 소란입니다.
광고를 듣고 하는 걸로 저도 바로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바로 시작하면 돼요? 큐를 주시나요? 저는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바로? 노래로 바로 멋있게? 알겠습니다. 그럼 죄송한데 우리 녹음이 연결이 돼서 환호 다시 한번 주시겠어요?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내 고백을 받아줘서 소리 질러! 이거 아니면 아직 조심스러워. 참 내가 부담 주는 고백인지 몰라. 누가 봐도 예쁘잖아. 그치 내 별 생각에 말을 잘 못 자. 그날 밤에 넌 내게 대답했지. 정말 난 미친 척하고 그냥 말해봤어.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고백을 받아줘서 어디든 다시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니 믿어지지 않는 누가 봐도 예쁘잖아. 자꾸 꿈에 네가 나와 봐도 잠 잘 못 자. 처음 만난 그날에도 이런 설렘 맘이었지. 정말 난 우리 둘이서 그려낸 조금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고백을 받아줘서 그대도 사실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는 믿어지지 않는 얘기. Oh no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고백을 받아줘서 그대도 사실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는 믿어지지 않는 다시 고마워 예쁘게 내 고백을 받아줘서. 셋, 넷. 내 고백을 받아줘서 그대도 사실 나를 믿어지지 않는 얘기. 셋, 넷. 믿어지지 않는 얘기. 한 번 더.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내 고백을 받아줘서 그대도 사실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 너를 사랑해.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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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y, oh no, hey, oh no, 3, 4. Oh no, 그대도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 마지막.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고백을 받아줘서 그대도 사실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 믿어지지 않는 얘기. 안녕하세요, 소란입니다.
이야, 역시 소란. 야, 푸른밤의 첫 공개 방송, 샤이니 종현이 하는 푸른밤 첫 공개 방송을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밴드 소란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특집 공개 방송 Thanks to All 가을 감사제 첫 번째 무대 소란이었습니다. 가을 모기 듣고 오셨어요.
어디 가셨어요, 고영배 씨? 긴장되니 빨리 옆으로 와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빨리 옆으로 와주세요.
너무 떨지 마세요.
아, 너무 긴장이 되네요.
그리고 너무 떨지 말고 너무 가까이 오지도 마세요.
네네. 아, 왜요, 고영배 씨?
지난번에 우리 둘이 같이 찍힌 사진이 있는데
아, 그때 민호 씨도 계셨죠?
나 많이 울었어요. 네.
그때 커플룩으로 민호 씨와 커플룩이셨나요?
하필 또 같은 옷을 입어가지고 네, 그 옷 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상당히 비교적 극과 극.
<laughs> 민호 씨 옷이구나 해가지고 버렸습니다.
네.
네.
자, 사실 푸른밤과는 인연이 깊으시잖아요.
네.
또 나오셔서 항상 밴드 이야기 많이 해주셨는데 오늘 또 함께 해주셨으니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드디어 같이 나왔네요. 저는 보컬의 고영배고요.
예, 베이스 치는 서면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럼의 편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타 치는 이태욱입니다.
야, 역시 푸른밤 청취자분들은 그 누구 하나에게 쏠리지 않고 균등한 환호를 나누기
네. 자, 고영배입니다. 역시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맞았어요, 맞았어요.
그래도 몇 번 목소리 들었었다고.
그래서 열심히 밤에 나와 생방송했더니 예, 좋네요.
네네네. 여러분, 이렇게 생긴지 몰랐죠?
예.
아, 이렇게 잘생긴지 몰랐죠?
예.
그 얘기였어요.
아이, 그럼 견딜만 해요. 이 정도. 예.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아, 사실 소란이라는 팀은 제가 공연까지 보러 갈 정도로 정말 좋아했고 고영배 씨와의 인연으로 정말 좀 많은 음악을 접하게 됐었는데 이렇게 또 라이브로 들으니까 너무너무 반갑네요.
맞아요. 예. 네. 아, 저야말로 그때 실제로 바쁜 스케줄이고 또 함부로 이렇게 움직일 수 없는 귀한 몸이잖아요. 근데 굉장히 여기보다 더 작은 소극장 공연이었는데 찾아와가지고 저 뒤에 앉아있는데 너무 눈에 띄는 거예요. 머리 뽀얘가지고 굉장히 집중이 안 되고 너무너무 고마웠었습니다.
네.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네.
공연이 너무 또 짜임새 있었기 때문에 또 소란이라는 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아, 들으신 것처럼 고급스럽고 좀 듣기 편하고 좀 이런 음악을 추구하는 4인조 모던 락 팝 음악 하는 밴드고요. 예, 뭐 소개를 직접 하라고 하시니까 말씀하는 거지만 12월 달에 또 콘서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 정확히 언제요?
12월 6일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12월 6일. <laughs> 소란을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좀 그래요. 예. 아, 밴드 소란으로 해서 소란만 치면 이상하게 많이 나옵니다.
네네. 아, 예.
예. 소란.
밴드 소란.
예.
또 공연 준비로 한창 바쁘실 텐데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 푸른밤이 불러주신다면 언제든지 와야죠.
진짜죠?
예.
<laughs> 사실 소란이라는 팀에는 고영배 씨가 독재자다 이런 얘기가 또 있어요.
그래요?
있어요. <laughs> 완전 있어요. 공연 때도 얘기하셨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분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얘기를 해주세요.
제 생각에 저는 완벽하게 늘 멤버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함께한다고 생각하는데 멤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저 멤버분들도 마이크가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한번 솔직하게 이야기를.
네.
근데 그 독재가 나쁜 의미에서 독재라기보다는 이렇게 저희 멤버 각자가 굉장히 스타일이 다른데 그 가운데 이렇게 리더 자리에 있어서 항상 인간관계적 차이를 잘 이렇게 규합을 하고 좋은 대안을 제시하면서
네네. 네.
네.
저희 밴드의 미래를 잘 좋은 방향으로 추진하는.
지금 서면호 씨를 제가 개인적으로 만난 이후로 오늘 말을 제일 잘하네요. 깜짝 놀랐네. 터졌네, 터졌어.
매력적인데요?
예, 예. 예, 고학력이네.
고학력의 느낌이 또.
예, 예. 규합 나왔어요, 규합.
<laughs> 예.
의견을 규합하고. 예.
알겠습니다. 자, 사실 남자들끼리 있으면 이런 얘기를 할 기회가 많이 없어요.
네.
고맙다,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할 기회가 없는데 푸른밤 또 하나가 되는 방송 아닙니까?
오늘 또 가을 감사제잖아.
네, 그러니까 서로에게 고마웠던 점, 미안했던 점 이런 거 좀 얘기하면서 좀 훈훈한 시간을 가져보고 싶은데요.
예. 예. 아. 이렇게 갑자기 노래 한 곡 부르고요. 예, 예.
그렇게 써 있어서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제가 공개 방송이 처음이기 때문에 대본대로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부탁드릴게요.
내가 너무 여유 부렸나?
예, 너무 여유 부리면 제가 당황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가을 감사제에 맞게 저희 멤버들끼리 근데 진짜 쑥스럽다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되게 사실 남자들끼리 부끄러운 게 있어요.
예. 그러면 아무나 한 명 시작해서 한 명 찍어서 고마운 점 이야기하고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릴레이
그러다 보면 한 명이 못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런 얘기를.
다시 나한테 돌아오면 되지. 처음 한 사람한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태욱 씨가 먼저 아무나한테나 고마운 점 얘기해 주세요.
네. <clears throat>
짜낸다, 짜낸다. <laughs> 짜낸다.
꼭 이 상황에서 해야 되는 거라면
예.
네.
저는 영배 씨에게
예.
아, 고영배 씨.
그래, 한두 가지가 아닐 거야.
음악에서 하나, 예,
고마운 점과 미안한 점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영배 형,
예.
이런 부족한 저지만 저와 함께 음악해 주셔서 감사해요. 최근에 하트 자주 늦었는데 이제 안 그럴게요.
예.
역시 시작은 훈훈하네요.
예.
훈훈하게 또 함께 음악을 해줘서 고맙다.
네.
자, 고영배 씨가 이제 받으셨어요.
저는 그러면 순서대로 저는 서면호 씨에게.
바톤을.
면호 씨가 평소에 정말 말이 없어요. 뭐 먹으러 갈 때 정할 때 빼고는 말이 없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그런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듬직하게 든든하게 팀의 어떤 형으로서 역할을 든든하게 해주고 있는 점에 대해서 항상 마음속 깊은 곳에 고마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고맙다 면호야.
역시 베이스를 치는 사람들은 묵직해요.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네.
저도 중학교 때 베이스를 쳤거든요.
그렇다면서요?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네.
확실히 뭔가 크게 소리를 내지 않으면서 중심을 잡는 그런 것들이. 역시 백세 적임이네요. <laughs> 말도 안 하고 베이스로 표현하잖아요.
말이 없다니까요.
음악으로.
예, 예, 음악으로.
이제 바톤을 또 받으셔서.
네.
네, 저는 뒤에 있는 드럼 편율 군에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항상 저희가 지방 스케줄이나 이렇게 새벽에 돌아오게 될 때 제가 이제 이 친구한테 나 좀 집에 좀 데려다 줄 수 있냐 그러면 정말 싫은 내색 하나도 없이 형 당연히 가야죠 하고 이렇게 딜리버리를
딜리버리를 힘들 수 있는데 지방 공연까지 가는데도.
진짜 유식하죠? 예. 배달 업무를 이렇게 해주고 계세요.
이 자리를 빌어 고맙다 유라!
자, 이제 드럼 바톤을 받으셔서
네, 아, 참 민망하네요. <laughs>
고향이 어디세요?
전 서울입니다.
아, 확실히.